고린도후서 10장 1절로 18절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거짓 사도들에 대한 경고와 함께 누가 참된 사도인지에 대해 말씀합니다. 1절로 2절입니다. 연보에 대한 설명을 마친 바울은 10장부터 12장에 걸쳐 자신의 사도직에 대해 변호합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고린도 교회의 내부적인 문제는 일단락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외부적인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거짓 사도들이 교회에 들어와 교회와 바울의 관계를 깨뜨리고 바울을 비난하는 일이 생긴 것입니다. 거짓 사도들은 바울의 온유함을 나약함으로, 관용을 비겁함으로, 신중함을 우유부단함으로 깎아내렸습니다. 또한 바울을 육신에 따라 행하는 자라고 비난했습니다. 3절로 6절입니다. 바울은 거짓 사도들의 문제를 단순히 사람과의 다툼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으로 규정합니다. 그래서 이 싸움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무기 삼아 싸워야 한다고 말하는데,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고 모든 세상적 생각과 가치를 무릎 꿇게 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거짓 사도들의 모든 헛된 모략과 이론은 하나님의 능력 앞에 완전히 깨트려지고 무너질 것이며 결국 심판을 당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린도 교회는 그들의 말에 휘둘리거나 흔들리지 말고 다시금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아야 합니다. 모든 생각과 마음을 그리스도께 복종시켜야 합니다. 7절로 11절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역자를 외모로 평가하는 경향이 많았습니다. 오직 사역자의 외적인 조건만을 보고 과연 그에게 가르칠 권위가 있는가를 판단한 것입니다. 거짓 사도들은 이러한 고린도 교회의 약점을 파고들었고 그 전략은 적중했습니다. 거짓 사도들은 바울의 사도권을 무력화시킬 뿐 아니라 바울에 대한 인신공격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중 하나는 바울은 글은 잘 쓰는 것 같지만 막상 실제로 만나보면 몸은 약골이고 말도 시원스럽게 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12절로 16절입니다. 바울은 거짓 사도들의 공격에 일일이 대응하고 싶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자기의 기준으로 자기를 재고 자기와 남을 비교하는 어리석은 자들이지만 자신은 하나님이 나눠주신 범위 안에서만 사역하고 그것을 자랑하는 하나님의 참된 일꾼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영향력을 강화하거나 확대하는 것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는 오직 복음의 확장과 하나님 나라 확장에만 모든 관심이 쏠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칭찬하고 스스로 우쭐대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으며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만이 하나님의 참된 일꾼이요 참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옳은 자가 아니라 주 안에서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입니다. 의로운 자이기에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로 여겨주셨기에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그리스도인은 자신과 남을 비교하여 남을 낮추거나 자신을 높이지 않습니다. 남을 비방하거나 자신을 자랑하지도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관점에서 어떠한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오늘 본문 17절로 18절 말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을 통해 주님과 깊은 교제와 사귐이 있기를 축복합니다.